감기에 걸렸다고. 코로나인지는 모르는데 감기가 너무 심해서 일단 <coughs> 문을 열어둘 수가 없어가지고 문을 닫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안녕. 자, 예쁜 카페 담당이 어, 여기로 소개해줬어요. 왜 도망가냐 갑자기?
무슨
<laughs> 그리드 소금. 뭐야, 여기 앉아서 마시는 거야? 어, 아닌데 이거? 이거 이거 미니어처인 것 같은데 이거는? <laughs> 식탁이 내 엉덩이 한쪽만 해. 그래서 <laughs> 제 봉투장만한 테이블이 진짜 앉을 수 있는 데 있어요. Take off your shoes 딱 있어. 짜잔. 비가 나왔습니다. 후. 가까이 골라. 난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고 있거든. 지금은 이 카페를 나서서 바깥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 벼 봐. 너무 이쁘다. 아, 이거는 그냥 풀이 아닌데. 옆에 부추랑 이거 옥수수인가?
어, 물렁 물렁.
왜? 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씨.
어, 어, 오씨.
어, 무서워. 여기는 카페는 이쁜데 주변이 볼 게 한 개도 없어서 있는데 너무 지루했어. 이 바다는 약간 포항 같아요, 그냥. 제 동네. 오빠, 그지? 아, 포항 와본 적 없어서 모르겠다, 그지? 아,
미안. 포항 가본 적이 없어서.
그러게, 오빠는 포항 와본 적이 없네. 그리고 막 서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기가 조금 그렇거든요? 모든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, 저번에 그 애슐리에서 촬영할 때 진짜 막, 어, 유튜버인가 봐! 막 이런 사람도 있었고, 나 유튜버 아닌데 막 그런 사람도 있었고, 막 엄청 쳐다보고, 막 자기 카메라에 나오면 되게 막 대단한 그런 거에 나갈까 봐 막, 아, 좀 그런데? 막 이런 사람도 있었고. 오, 움직인다. 헉, 이 친구 움직인다. 뜨거운가 봐.
바다 앞에서 회, 회에다 소주 한잔 하는 느낌이랄까? 아, 여기다 소주를 딱 먹어야 되는데.
운전만 했어. 소주 한, 소주 한, 두 병 깠다, 이거.
우리 두 병 까지 진짜. 아, 아, 이 다지는 줄 알았어. 특징 일. 어디서 똥쿨레나? 자연의 냄새 똥쿨레, 자연의 냄새 똥쿨레. 특징 이, 나무가 진짜 길고 큽니다. 왜 여기는 옛날에도 그랬는데 오빠. 여기 왜 이렇게 나무가 항상 베어있는지 모르겠다니까? 이렇게 늘 나무가 있어요. 늘 나무가 이렇게 나무마다 있습니다. 트와일라잇.
그게 뭐야?
그 뱀파이어 뭔데? 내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. 난 그때부터 멜로 영화를 좋아하지 않았지. 트와일라잇에 나오는 숲가 여기 뒤에서 막 다 지금 그거 하고 있다고, 숨고 있다고 지금.
응. 음. 에이.
삭삭삭삭삭 이러면서. 무섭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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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인정. 오빠 오빠 하나 하면은 후, 둘 하면은 후, 알겠지? 하나 둘. 외국 애들은 이렇게 돌 쌓아놓는 거 소원 비는 거라고 모르는다고? 제가 돌담 위에 돌 올려놓으니까 잔인이라는 친구가 뭐 하냐고 했어요. 거기서 뭐 하는 거냐고 합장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막 소리 내면서 가야 된대. 고마! 우리가 왔다! 이렇게. 이렇게 돌을 다 이렇게 쌓아놨네, 오빠? 누가 그렇게 빌고 싶은 게 많을까?
그렇군요.
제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길을 한번 올라가 보자고 하니까 너무 무섭대요. 이 길이거든요? 까마귀가 무섭게 우는 동네긴 한데.
아, 여기 왜 올라? 우와!
나무잎이 스친 소리야.
아, 시원아, 가지 말자.
나 옛날에
근데 시원아, 여기 너무 무서워. 가자.
너무 무섭다고?
무섭잖아.
음, 여기가 진짜 산 전기가 좋은 것 같은데.
가자. 느낌 이상해.
뱀!
아이씨.
뻥이야.
아!
<laughs>
이제 가자. 여기. 아, 진짜.
어, 가자.
아, 진짜.
느낌 이상하다.
아, 씨.
그래서 마늘에 고기를 굽는 냄새가 나는구나. 삼겹살에 마늘과 쌈장과 소주를 먹고 싶구나. 어떻게 생각하느냐?
배고파.
배고파? 밥 먹을까?
이제 에어, 애월 식당 가자.
여러분, 저희 이따가 예약해둔 애월 식탁으로 갑니다. 와 있어요. 직원분이 감기에 걸렸다고. 이게 코로나인지는 모르는데 감기가 너무 심해서 일단 <clears throat> 문을 열어둘 수가 없어가지고. 그러니까 뭐 저, 저희가 저녁은 다른 거 먹어도 되는데 그냥 이런 분들이 더 많아질까 봐 너무 걱정이 돼서 진짜 소름 돋는다. 그리고 그냥 감기였으면 좋겠어요. 아마 그냥 감기일 확률도 있어요. 솔직히 제주도가 생각보다 춥거든요?